이런 친구들은 심적으로 본다면 노래를 해야겠죠.
네. 오.
노래하면 이런 선수는 성공을 한다 보여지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통발이 시간이죠.
예. 예, 삼 번입니다.
삼 번.
예.
삼 번 컨텐츠가 들어있는 이 종이를 언박싱 해주시면 됩니다.
예. 삼 번. 알겠습니다. 삼 번.
네, 삼 번 보여주시고, 그리고 컨텐츠 한번
사주만 제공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떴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예. 나.
땡땡땡이 사주만 제공해 보았습니다. 인물풀이 시간이네요.
예, 예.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인물풀이 시간인데.
하, 난 이모풀이.
음력 사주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주 자체가 빛이 난다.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이런 사주가 스무 살, 진짜 성인이 됐을 때는 이름을 널리 알린다.
네.
뭐 이렇게 보죠.
그럼 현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현재도 이름은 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현재도 어느 분야에서 좀 이름을 날리고 있는지도 보여주시나요?
예. 연예계? 뭐죠?
나이가 지금 굉장히 어리잖아요.
네.
그럼 이 친구는 선생님이 신점으로 보셨을 때 뭘 하면 성공을 할까요?
이런 친구들은 심적으로 본다면 노래를 해야겠죠.
네.
어,
노래.
노래하면 이런 선수는 성공을 한다. 보여지죠. 근데 이게 고비가 있을 거예요.
네. 고비요?
예.
고비라면은 어떤 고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나이에 비해서 너무 벅차죠.
음,
이런 사주들이.
아, 그 능력이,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울하실 수도 있고.
음.
그럼 이제 주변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믿어주고 그런 방법밖에는 없겠네요.
그렇죠. 그 너무 어른들이 이제 돈 갖고 많이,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음. 제가 이쯤에서 인물이 누군지 밝히도록 할게요.
예. 예, 누군데요?
미스트롯 투 혹시 보셨나요?
예.
지금 들리시는 이 곡이 <laughs> 미스트롯 투의 김다현 양.
아,
들어보셨죠, 선생님?
제가 노래를 너무 잘해서 내가 직접 난 봤어요, 내가.
네네. 예.
진짜 노래 잘하더라고.
네네. 오.
아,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노래를 해야 되고 이게 다 맞아떨어졌어요.
음.
야, 정말 잘하더라고, 진짜, 노래. 아니, 이 감, 이 감정이, 야, 이건 진짜 노래 잘하더라고.
네.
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질 수 있을 것 같아.
세계적으로요.
예. 뭐 노래가 너무너무 잘하잖아요. 왜 마이클 잭슨도 세계적인 스타잖아요. 나도, 그, 다현이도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음. 그 돈으로만, 물질적인 거로만 이 아이를 이용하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지 마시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지 마시고 진짜로. 그러지 물질적으로 다 따지다 보면 하다 보면 나이가 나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그게 염려되죠.
음, 저희도 다현 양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응원을 하고 있는데
아우, 다현 씨, 진, 다현이 진짜 이쁜 것 같아. 노래 잘하는 것 같아.
선생님도 우리 다현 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여유가 되신다면 초도 좀 밝혀주시면.
예. 예. 아우, 그럼요. 아, 박, 박수지, 진짜로. 아, 그래요.
<laughs>
아, 내가 초 밝혀줄게요, 진짜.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도 좀 선생님 이렇게 즐거워할 수 있는 컨텐츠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래요.
네, 감사했습니다.
예, 그러세요.